첫 번째는 근육량 감소예요. 40대 이후에는 근육이 매년 1%씩 줄어듭니다. 근육은 혈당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하는데 창고가 줄면 혈당을 받아줄 공간이 적어져서 혈당이 오래 혈액 속에 머물게 되죠. 그래서 예전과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더 쉽게 올라갑니다. 두 번째는 내장지방과 인슐린 저항성입니다. 단순히 뱃살이 보기 싫은 문제가 아니에요. 내장지방은 염증 물질을 분비해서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합니다. 결국 몸 안에 인슐린은 충분히 있는데 세포가 그 말을 듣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식후 혈당이 천천히 내려가거나 더 높게 유지되죠. 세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. 특히 여성분들은 40대 이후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근육은 더 쉽게 줄고 지방은 더 잘 쌓이게 돼요. 그래서 별다른 생활습관 변화를 하지 않아도 혈당이 갑자기 높아지거나 살이 잘 안 빠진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게 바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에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혈당을 올리고 잠을 충분히 못 자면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집니다. 게다가 피곤해서 단 음식, 탄수화물을 더 찾게 되니까 결국 혈당도 체중도 올라갑니다. 결론적으로 혈당이 잘 잡히지 않는 건 내가 노력을 안 해서가 아니라 몸이 바뀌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자책보다는 지금 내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변화를 이겨내기 위한 실질적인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.